신데렐라, 매직, 음식 냄새 날 때요. 환풍기를 켜셔야 되는데 환풍기 켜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여시면요, 여기 환풍기 보이시죠? 환풍기를 켜시고요. 위에 보면 인버터 있어요. 인버터 위로 올리시고 기다리시면 예, 지금 막 돌아가는 소리가 나거든요. 그러면 속도를 높이실 거면 위로 숫자를 올리시고요. 너무 냄새가 심하지 않다 그러면 숫자를 좀 낮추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작업이 끝나시면 반대로 스위치 내리시고 환풍기, 차단기를 아예 이렇게 끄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